선이 쪽이야. 그렇지. 선아 네 쪽이야. 선이 네 쪽이야.
받아야 돼, 건우야. 그 사이사이에서.
그냥 내려와, 내려와. 선아 내려와야 돼.
건우! 아, 태섭이한테도 받아야지. 사이사이에서.
아니야, 아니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선우, 선우. 아, 나이스. 선이야, 선이야, 선이야. 오, 순두부 트래핑.
가, 가.
선이야.
그렇지.
때려! 때려!
연결, 연결.
Back, back, back.
이걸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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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오른쪽으로 나가라, 이거리.
뛰어, 뛰어, 뛰어.
자, 고개 들어가서, 고개 들어서, 고개 들어서 여유 있게. 그렇지. 지한이 보여줘야지, 지한아. 지한, 보여줘야지.
붙어, 붙어.
책임만 지면 돼.
아, 좋아, 좋아.
지한아, 지금 준서 볼 잡았을 때 수비 뒤에 지금 숨어 있잖아.
킥스 화이팅!
화이팅!
아유, 그래. 아유. 안 돼. 잘 봐야 돼. 빨리 벗어나야 돼. 여기 벗어나야 돼.
끝까지 뛰어!
도망가, 빨리 도망가, 건우야. 도망가, 건우! 도망가라고, 도망! 네가 앞에 막고 있잖아, 지금. 아, 좋아. 연결돼야 돼.
붙어.
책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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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져.
뛰어!
싸움 붙어라, 싸움 붙어라.
계속 붙어, 계속 붙어.
연결. 반대로, 반대로, 연결.
그렇지!
집중. 사람을 확실하게 잡아. 지금 인원만 많어.
헤딩.
뛰어, 끝까지 뛰어.
그렇지. 그렇지.
백패스 갔을 때는 상대가 백패스 했으면 그냥 밀고 나가야 돼. 빨리 벗어나야 돼. 벗어나야 돼. 건우야, 좀 나가 좀.
말을 해봐.
건우야, 너가 자꾸 내려오면 미드필드가 압박당한다고. 도망가줘. 걸려서.
가자.
지현아.
아니, 태섭이 안 와요? 아니, 태섭 씨.
태섭이 형, 여기 다 뚫렸는데 안 와요? 지현아, 이거 한 3쿼터째 얘기하고 사람 누구야?
가자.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월패스를 받아줄 사람이 없어. 다 침투만 해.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다 침투만 해. 다 침투만. 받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 유건이, 건우.
너무 밀리면 안 된다니까.
아, 월 주고 가면 되겠다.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헤이, 헤이. 뛰어, 뛰어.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그렇지.
건우야, 건우야. 도망가. 아, 가라고.
뛰어, 끝까지 가. 그렇지.
여유, 지한이 있잖아. 아, 진짜로. 야, 비었잖아. 야, 오유건, 노건우. 야, 니네가 아무리 잘해도 동료 활용해.
내려와서 막아.
아, 답답하네 정말. 아, 혼자서 축구 어떻게 하려 그래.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가. 팀.
주고 가. 그렇지. 주고 가, 주고 가. 맨몸으로 들어가.
지한이 끝까지.
뛰어, 온다.
또 주고 가, 주고 가.
주지마, 수환아. 주지마.
주고 가. 그렇지. 아유, 뭐야. 주고 가. 빨리 줘, 줘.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준서 왜 안 받아줘? 반대. 지한이. 그렇지.
됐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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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침착하게. 그렇지.
뛰어, 뛰어. 줘, 끌어줘. 받아줘. 끝까지, 끝까지.
아, 좋아. 그렇지. 해봐, 이거. 이런 거 주고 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발 밑에야. 발 밑에. 발 밑.
아, 레인보우.
레인보우를 어떻게 해야겠다. 안 되겠다.
딱 일곱 명이니까 7대7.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주고 들어가. 거기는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힘, 어깨, 어깨, 힘 줘.
좋아, 좋아.
킥스 화이팅!
유건아, 유건아, 방금은 접고 들어왔잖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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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일으켜줘, 일으켜줘. 유건, 방금 접고 들어왔지. 여유 있지. 때려. 슈팅거리는.
가자, 가자, 가자.
아, 슈팅거리에선 때려야지. 그 전까지 패스를 다
수환이야.
그렇지. 바로 앞이다.
제발, 제발. 연결, 연결. 가야 돼. 연결, 또 연결, 연결, 또 연결, 또 연결. 네, 들어가, 들어가, 걸어 들어가, 걸어 들어가. 수비 달고 들어가.
오!
건우야, 건우, 유건이 나이스. 건우, 건우, 봐봐. 지금도 유건이 볼 잡았을 때야.
그렇지.
머리야, 넘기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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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이드로 간다.
뛰어, 뛰어.
사이드로 간다고.
끝까지.
아니, 어디로 가? 건우야, 유건이 볼 잡았을 때 수비를 달고 들어가줘야 된다고. 받아주는 거 미드필드 받아줄 거야.
그렇지. 끝까지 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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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주고 가. 그렇지. 달고 들어가, 건우. 준서 받아주고. 반대 전환.
수환이.
그렇지. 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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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한. 벌리라고, 벌리라고, 넓게.
아빠도 좀 들고 가라 그래.
여유, 여유.
카메라에 다 뒤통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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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니야, 아니야, 나.
준서, 준서, 지금도 받아줄 준비해야지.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준서야. 준서, 버리지 마, 중앙. 윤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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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윤준이. 반대, 반대, 치고 가면서, 치고 가면서, 치고 가면서. 아, 발 밑에야, 발 밑에. 에이, 발 밑에, 발 밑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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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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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못 나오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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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바짝 붙어, 지한아.
뛰어.
그렇지.
뛰어, 뛰어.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가야 좋아. 따라가.
지한, 방금 이거 바짝 안 해주니까 그런 거야. 바짝 해줘.
유한이 나간다. 수환이, 수환이 집중해.
반대, 여유 있게, 반대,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치고 가면서, 치고 움직이면서. 또. 건우 벌려줘. 벌려주라고, 벌려줘. 야, 건우야, 방금 유건이가 사이드에서 가운데로 가져왔지. 너가 그럼 유건이 쪽으로 벌려줘야지, 이렇게. 어?
자, 네가.
건우야? 건우?
들어가.
건우 들었니? 어? 유건이가 가운데로 들어왔으면 네가 사이드로 벌려줘야지.
들어. 어, 뭐야.
Back, back, back.
때려봐 한번.
빨리 와. 붙어.
도망가라고, 건우야.
준서 앞에 가.
지금.
차.
막혀 있다고 발길을. 도망가주라고 벌리면서.
한 번.
저거 저런 거 FM적이네.
빠르게 봐, 빠르게, 빠르게 던져봐. 바로. 어우.
앞으로 가. 끝까지, 끝까지.
길게 공간. 크로스까지 가야 돼, 크로스까지.
맞다. 잘했어, 잘했어. 애들이 개인기는 패스 잘하네. 붙어, 붙어. 그렇지, 좋았어. 자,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받아줘야 돼. 지한이 얘기를 해야 돼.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네가 자꾸
잘하고 있어, 정수환. 그냥 악으로, 악으로.
건우! 앞에 봐, 앞에.
끝까지 해야 돼.
건우 싸움 붙여, 싸움 붙여, 싸움 붙여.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줘야 돼, 줘야 돼. 거기 서가지고야.
아니야, 수환아.
서가지고 이거 하는 거 아니야.
기다려. 그런 말 하지 마.
시켜야 된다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붙어, 붙어, 정수환.
아니 거기 야 거기 공간 없어.
붙어, 붙어, 끝까지 붙어. 그렇지.
그렇지!
뛰어.
넓은 데로 가, 넓은 데로 가, 넓은 데로 가, 넓은 데로 가. 그렇지. 1대1 빠르게 붙여서 1대1. 반대 준비. 지한이 준비. 온다. 예래. 유지한 준비해야지 반대. 유건.
필수 화이팅!
화이팅!
지한이 형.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이거 3쿼터째 얘기 중이야 이거.
가자, 가자. 뛰어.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때려.
야 이거 뭐야?
때려.
왜 때려? 오! 돌아! 오! 아! 김태건! 뭐라고!
지금 욕먹을 것 같아.
윤준이 형, 윤준이 형. 아니, 윤준이 형.
집중해.
윤준이 형.
그렇지.
아이, 제발, 제발 치면서 공 세워주지 마, 제발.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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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스피드! 크로스! 에이. 준수야, 이거 받아, 준수야, 받아서, 받아서.
네 GFA 거죠?
그렇지. 뛰어, 뛰어.
못 나오게 해야 돼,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뛰어, 뛰어.
아, 나이스 승우! 승우 나이스, 승우 나이스!
리턴 달라고 왜 가만히 쫓기는 수 있잖아.
아, 좋아, 좋아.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붙어, 끝까지 붙어. 그렇지.
아, 넘어지지 말라고 문전 앞에서. 노건우, 한 번 더 넘어져 슈팅할 때. 넘어지지 마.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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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동수야 들어가.
여유, 침착, 침착, 침착. 준서 빨리 와, 준서야.
뛰어, 종수야 뛰어. 때려. 빨리 때려.
이제 서 있어, 이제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안 돼! 유건이 빨리 가! 빨리 가! 유건 빨리 가! 안 돼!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야, 이거는 보지도 말고 그냥 넣어줘야.
수환아, 수환아, 패스 빨리빨리 해, 알겠지? 친구들 빨라.
승아 빨리 뛰어야 돼. 양승우 빨리 뛰어야 돼.
전개를 빨리빨리 해. 드리블 많이 하지 말고.
지안아, 지안아, 침착하게 올려.
그대로 빨리.
현삼이 더 올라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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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빨리 뛰어.
자, 침착하게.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해봐, 1대. 어이, 나이스. 건우도 좀 공을 딱 터치하면 자꾸 스톱이 돼. 건우야, 이동시키라고 계속.
양승우 빨리 뛰어. 수환아, 드리블 짧게 빨리 패스하고 패스. 너 개인기 안 되잖아.
지안이 빨리 와. 가운데로 다 넣어. 야, 지안, 지안. 안으로, 안으로. 그래. 너무 안 돼.
붙어, 붙어. 앞으로 가야지.
지안아, 수비가 여기 있다고 너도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야, 너는 안에. 바깥에 가는 거는 그때 가는 거야. 자, 우리 위기에서 벗어나야 돼요. 양보하면 안 돼, 준서야. 준서, 준서. 준서, 준서. 네가 클리어 했어야지.
Back, back, back.
발밑에 줘.
준서 백.
아니, 거기 말고. 침착, 침착. 아. 유건아, 이 드리블이라는 게 있잖아. 좀 방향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여유, 여유.
붙어, 붙어. 99번 붙어.
월 패스 좀 해라.
준서 99번.
월 패스, 월 패스, 월 패스 좀 하라고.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따라가.
자, 자, 연결, 연결, 연결.
양발 지금 하지 말고.
월 패스가 하나도 안 나와. 무슨 월 패스만 해.
킥스 잘하고 있어!
어, 잘했어.
해봐봐. 너가 나가는 패스들을 발밑에 들어가.
더 빨리, 더 세게.
발밑에.
95, 99번, 99번 붙으라고, 99번. 경수야, 네가 힘 더 세. 뭐하냐, 밀리고.
많이 뛰었나?
앞으로 더 붙어.
시간
어!